승준아, 승준아, 지공 때는 좀만 더 여유롭게 pick and roll 해봐. 여유롭게 해봐. 팍 안 파도 되니까. 스크린 서로 걸고 안 해. 해. 그렇. 백코트, 백코트. 괜찮아, 선영아. Good pass. 미끄러졌나 보다. 미끄러졌나 보다. 괜찮으세요? 가! 뛰어! Good pass! 까비. 선영아, nice 패스! Good pass, good pass. Good D. 가. 동우남, nice shot. Nice 패스, nice 패스. 까비, 까비. 까비, 까비. 수비 좀 집중해서. 일 대일. Good shot. 수비 좀 집중해서 해봐. 수비 좀. 정호, 너한테 두 번이다 좀 지금.
아유. 영훈아, 미스. 줄여야지, 줄여야지. 침착하게. 수비, 수비가 붙으면 다시 나오라고 해, 미드아웃에서. 스크린 걸어, 스크린 걸어. 됐다, mismatch다, mismatch다, mismatch다. 아, 왜 나와? 까비. Help. 선녀. 어, 나이스. 아. 까비 백코트 괜찮아, 괜찮아. 수비부터 다시 하나, 수비부터 다시 하나. 영훈아, 호흡해. 급하다. 승규야, 네가 막다가 나가는 거는 선영이한테 확실하게 말하고 가야 돼. 자, 선영아, mismatch는 네가 살려야 돼. 앞에 체크. 슛 들어, 손 들어, 손 들어. 빠지는 거. 박스. 동우야, 니 거다, 이거. 가! 일 대일, 일 대일, 가, 가! 아! 영훈아, 니가 뜨는 거지, 이거는. 체크, 니 거다, 영훈아. 받아주고, 가. 삼 대 이잖아, 빨리 줘. Good 패스, 마무리. 리바. 다시 백코트, 괜찮아, 백코트. 영훈아, 우리가 많으면 가는 거야, 일단. 갔다가 멈춰도 되잖아. Nice D, 영훈이 거. 놔두고. 호흡해, 호흡해. 천천히 올라가, 호흡해. 호흡해.
또 스크린 걸고 빠지고 해. 선영아, 안 준다고 멈추지 말고 반대쪽도 걸러. 체크. 다시 영훈이 거, 다시 영훈이 거, 영훈이 거라고. 빨리 달려, 빨리 달려. 센터 주면 돼. 그렇지, 해. 선영아, 파워 드리블 해봐, 파워 드리블. 그냥 빵으로. 잘했어, 잘했어. 로댕 나이스 마무리, 나이스 마무리. 그렇지. 영훈이 같이 봐, 같이 봐, 같이 봐, 같이 봐. 니 거다. 영훈아, 더블팀 간 거 봤잖아. 그지? 더블팀 간 거 봤지? 니가 메꿔줘야지. 그렇지, 해! 해야지! 한 번 더! 한 번 더! 다시 밖으로, 다시 밖으로, 다시 밖으로, 다시 밖으로! 아. 승준아, 마무리 잘했어. 선영아, 괜찮으니까 다시 잡아. 다시 잡으려고 해. 아이고, 띠. 리바, 가! 달려야지. 영훈아, 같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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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백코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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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코트! 또 걷는다! 남은 사람들 또 걷는다! 동호야, 턴오버 했으면 네가 먼저 뛰어야지. 대회 연습이라며 더 뛰어. 교체, 교체, 교체. 순영아, top에서 정확히 잘 잡아. 정확히 잘 잡아. 그렇지. 빠지고. 반대쪽. 까비. Good D. Nice. 아. 승준아, 좀 전에, 승준아, 좀 전에 pick and roll에서 빠지면 승준이 네가 삼 점 라인 바깥에 있어줘야 돼. 삼 점 라인 바깥으로. 체크, 체크. 리바, 가자. 가자, good pass. 동호야, 해봐. 됐다. Slow, slow, slow. 까비, 까비.
리바 가자 가자. 삼 대 이 앞에. 그렇지, 간. 영훈아, 너도 달려야지. 영훈아, 저거 네가 지워줘야지. 아유. 가, 가. 하자.